예, 여기는 홀리데이인 파통 리조트 해안가 도로입니다. 홀리데이인 파통 리조트 메인윙에는 수영장 쪽으로 출입구가 나 있습니다. 자, 여기 출입구를 통해서요, 건널목 건너면 바로 빠똥 비치입니다. 그래서 수영장에서 빠똥 비치 가기는 매우 쉽죠. 건널목 하나 건너면 됩니다. 자, 이러한 지리적인 이점 때문에 홀리데이인 메인윙은 매우 인기가 있는데요. 자, 해안가 도로변 쪽에는 수많은 레스토랑, 여행사, 샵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버거킹이 있고요. 피자 컴퍼니가 있고 패밀리 마트가 있습니다. 자, 주변은 약국도 많고요. 예. 자, 여기는 홀리데이인 메인윙입니다. 타이푸드하고 뭐 치킨, 뭐 튀김 요리 등 맛볼 수 있고요. 저기 신발 가게입니다. 여행사가 있고요. 자, 왼쪽은 빠똥 비치입니다. 자, 지금 우측에 시뷰 레스토랑 겸 바들이 있습니다. 여기가 요즘 새로 문 연 호텔이죠. 네, 제가 여기도 곧 inspection 할 예정입니다. 여기 아노나 호텔은 위치는 환상입니다. 제가 볼 땐 빠똥 비치에 있는 호텔 중에서 가장 위치는 좋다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아노나 이 호텔을 제가 아마 숙박하면서 이 호텔을 좀 자세하게 소개할 기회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아노나 호텔 앞쪽에 요 바, 레스토랑 분위기가 있습니다. 해질 무렵 환상적인 분위기를 내죠. 자, 여기 지금 보니까 일본 일식당이 있습니다. 일식당. 태국 요리도 퓨전으로 만들어내는 것 같죠? 자, 여기가 홀리데이인 푸켓 리조트 옆에 위치한 골목입니다. 그래서 홀리데이인 푸켓 빠똥 부사콘윙에서 숙박할 경우 이쪽으로 오는 경우도 있는데요. 지금 현재 대대적으로 공사 중이고요. 가게들은 별로 없습니다. 자, 약국이 있고요. 네, 공사 중이죠. 여기도 아마 호텔이 들어올 것으로 예상합니다.
자, 여기는 홀리데이인 부사콘윙 옆쪽에 위치한 골목입니다. 자, 여기 예전에 한국인들이 좋아하는 seafood 레스토랑도 있고 그랬었는데 지금 옛날하고 환경이 많이 바뀌었습니다. 자, 시암타이 레스토랑이라고 있네요. 자, 예전하고 환경이 많이 바뀌었습니다. 골목이 일직선으로 됐고요. 자, 우측은 홀리데이인 푸켓 파통 리조트 부사콘윙 쪽입니다. 자, 쭉 나가면은 정실론 방향이고요. 아, 이게 썽피농이 아직도 운영하고 있습니다. 아, 썽피농이 아직도 운영하고 있네요. 예, 여기는 홀리데이인 부사콘윙 입구 우측 골목입니다. 자, 한국인들에게 널리 알려진 썽피농 레스토랑을 지금 찾았는데요. 썽피농이라는 말은 두 형제란 뜻이죠. 썽피농, 썽이 숫자 2를 의미하고요. 피는 형, 언니를 의미합니다. 농은 동생을 의미하죠. 그래서 두 형제 레스토랑이라는 말 뜻이고요. 자, 여기는 한문으로 양형제라고 썼습니다. 양형제 썽피농 레스토랑입니다. 그래서 썽피농 레스토랑 바로 앞에는 세탁소도 있네요. 세탁소가 지금 1kg에 50바트입니다. 그래서 세탁을 맡길 일이 있으면 썽피농 앞쪽에 있는 세탁소로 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현재 1kg에 50바트입니다. 자, 썽피농에서는 free 와이파이입니다. 그래서 와이파이 무료고요. 지금 시싱한 닭새우인데 여기서는 바닷가재라고 하죠. 엄격히 말하면 이건 새우입니다. 왕새우인데요. 자, 게도 있고요. 그람당 200밧이라고 합니다. 자, 여기가 해변가에 유명한 사보이 레스토랑보다는 좀 더 저렴한 측면이 있습니다. 자, 위에 보면은 이렇게 되어 있죠. 자, 지금 랍스터 해가지고요. Prawn, 왕새우죠. 그리고 shrimp, crab, oyster, fish 요리합니다. 자, 여기는 성피농 레스토랑입니다. 자, 성피농 외부의 모습이고요. 외부의 모습은 소박하죠. 네, 소박합니다. 자, 여기는 성피농 레스토랑입니다. 자, 성피농 입구고요. 네, 여기는 홀리데이인 부사코닝 입구 우측에 위치한 성피농 seafood 레스토랑입니다. 네, 성피농 seafood 레스토랑 앞쪽에는 세탁소가 많습니다. 세탁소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곳이고요. 현재 가격은 1kg에 50밧입니다. 매우 저렴하죠. 자, 여기가 저렴한 이유는 위에 저렴한 숙소들이 몰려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저렴한 숙소가 있는 곳에는 세탁소 가격이 비교적 저렴합니다. 그래서 앞에 보면은 1kg에 50밧이 많이 쓰여져 있습니다. 보여드릴까요? 자, 그리고 이렇게 저렴한 숙소 주변에 있는 레스토랑들은 당연히 음식값도 저렴합니다. 그래서 성피농 레스토랑이 한국인들에게 추천받는 이유는 음식 맛도 괜찮고요. 여기가 상당히 역사가 오래됐습니다. 사람들의 평가는 중상 이상입니다. 그리고 가격도 비싸게 받지 않는 쪽이죠. 원래 빠똥비치 쪽은 해산물 가격이 비쌉니다. 근데 이렇게 골목 안쪽에 들어와 있는 레스토랑들이 아무래도 해변가 도로에 있는 레스토랑보다는 임대료가 좀 저렴하고요. 그리고 이러한 레스토랑들 이용하는 사람들은 대체로 그래도 바짓, 여행비를 아껴 써야 하는 여행자들이 주로 이용하다 보니까 여기는 음식값을 높게 부르지 않습니다. 그래서 성피농 레스토랑은 한국인들이 유난히 좋아하는 이유는 일단 음식 맛도 괜찮고요. 서비스도 좋고 영어도 통하고 그리고 가격이 좋습니다. 가격이. 그래서 빠똥비치에서 해산물 레스토랑 어디가 좋나요 하면 빠똥을 잘 아는 사람들은 이구동성으로 성피농을 추천합니다.
자, 홀리데이인 부사콘 윙이 아닌 해변가 쪽 건물은 메인 윙입니다. 메인 윙 쪽에서 수영장 쪽으로 나오면 이와 같은 해변 해안가 도로가 나옵니다. 자, 해안가 도로에는 수많은 레스토랑이 있습니다. 그리고 편의점이 있고요. 그리고 여행사가 많습니다. 자, 이 해안가 도로 쪽에는 마사지샵이 좀 찾아보기 어려운데요. 주된 이유는 임대료가 비싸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여기 이쪽으로 나오면요, 여기는 지금 피자 컴퍼니, 태국을 대표하는 피자 컴퍼니 레스토랑이 있고요. 그리고 스타벅스 커피숍이 있습니다. 그리고 맥도날드 햄버거가 있죠. 그래서 맥도날드 햄버거가 있습니다. 네, 이쪽 쭉 걸어가면은 500m 정도 걸어가면 빠똥비치 방라로드가 나옵니다. 그래서 방라로드 주변에도 역시 프랜차이즈 유명 레스토랑들이 있습니다. 패스트푸드점들이 있고요. 그래서 이렇게 골목 중간중간에는 마사지 샵들이 많습니다. 마사지 샵을 원하면은 이러한 골목 안으로 들어가셔야 됩니다. 해안가 도로상에는 마사지 샵을 둘 수 없는 이유가 그 엄청난 임대료를 감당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대부분 마사지 샵은 이렇게 골목 안에 위치합니다. 자, 그리고 이러한 골목 안에는 세탁소가 항상 있습니다. 그래서 세탁소 골목 안이 저렴하니까 당연하죠. 예, 해변가 도로에서 세탁소 하면 뭐 1kg에 50밧, 60밧 받아가지고 운영할 수가 없죠. 그래서 세탁소나 마사지샵은 골목 안으로 들어가라. 이게 정답입니다. 자, 그리고 해안가 도로상에는 저렴한 태국 요리 로컬 음식점이 있기가 어려운 이유가 역시 비싼 임대료 때문입니다. 그래서 해안가 도로상에 있는 음식점들로부터 저렴한 식사, 저렴한 가격을 원하면 안 됩니다. 이 해안가 도로의 이 자리들은 임대료가 매우 비쌉니다. 자, 여기 서브웨이도 있습니다. 그래서 서브웨이 샌드위치점도 위에 있고요. 패밀리마트가 있습니다. 패밀리마트가. 예. 자, 여기도 해안가 도로에도 laundry 서비스가 보이긴 합니다. 1kg에 50밧 해가지고요.
자, 서브웨이 샌드위치점이 우측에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패밀리마트가 있고요. 환전소가 보입니다. 자, 여기까지 오면은 대략 홀리데이인 푸켓 파통 리조트 메인윙 수영장 쪽으로 난 해안가 도로의 상권은 다 보여드리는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저는 스타벅스만 보여드리고 제가 촬영을 마치겠습니다. 자, 우측에 스타벅스가 있습니다. 역시 스타벅스는 언제 가도 사람이 많습니다. 세계인들이 좋아하는 커피점이다 보니까. 자, 스타벅스 커피숍이 우측에 보이고 있습니다. 자, 왼쪽에는 왓슨이 보이고 있고요. 왓슨. 자, 그리고 피자 컴퍼니가 있습니다. 피자 레스토랑이죠. 이 피자 레스토랑은 피자헛하고 별 차이가 없습니다. 자, 킴스 마사지가 있는데 여기 킴스 마사지는 푸켓타운보다 좀 더 비쌉니다. 왜냐하면 임대료 때문입니다. 그래서 여기는 1시간에 400바트죠. 자, 맥도날드 햄버거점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여기도 찾아보니까 laundry 세탁소가 지금 보이고 있습니다. Laundry 세탁소가 통일한 것 같습니다. 1kg에 50바트입니다. 1kg에 50바트이고요. 자, 여기는 우체국입니다. 우체국. 자, 이렇게 해가지고 홀리데이인 메인윙 수영장 쪽으로 난 해안가 도로의 모습을 촬영해 봤습니다. 썽태우가 해안가 도로변에 은근히 많죠. 그래서 썽태우 뭐 없을 것 같은 느낌은 전혀 없습니다. 자, 해안가 도로의 모습입니다. 자, 홀리데이인 메인윙 해안가 도로의 모습이고요. 수영장에서 나오면 바로 길 하나 건너면, 이렇게 해안가 도로 건너면 바로 빠똥비치입니다.